안녕하십니까, 쩐대리TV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드디어 2020년 12월 30일 오늘이 마지막 이제 주식시장 거래일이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 다사다난했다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뭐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삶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1년이다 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아울러서 최근에는 정말 넘쳐나는 유동성이 정부의 부동산을 꽁꽁 묶어대는 정책으로 인해서 오롯이 좀 주식시장으로 많이 유입이 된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투자에 대한 어떤 패러다임이 특히 국내에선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제가 주식을 많이 하면서 예전과는 좀 다르게 이 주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의 많은 소리를 좀 들었고요. 제 주변에서도 안 했던 분들이 주식시장을 많이 참여하고 또 수익도 보고 손실도 본 그런 한 해가 됐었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2021년에도 아마 위기도 있을 테고 또 기회도 있을 거라 생각이 좀 됩니다. 제 영상을 찾아주시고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모든 분들 다 내년에는 부디 기존과는 다른 방식으로 더욱더 수익이 많은 한 해가 좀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고, 저도 수익을 극대화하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어찌됐건 올 한 해 많이 좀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진심으로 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씨젠을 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선은 12월 30일 오늘 오후 7시 50분 기준으로 확진자 수는 708명이고요. 전일 대비 56명이 줄어든 수치입니다. 이제 보시면 1000명을 전일 또 돌파했고요. 아마도 오늘 뭐 900명에서 뭐 1000명 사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거의 최근에 이 확진자 수는 대동소이한 것 같습니다. 뭐 900명에서 많게는 뭐 1200, 1300명까지 특정 어떤 스팟에서 많이 발생을 하지 않으면 1000명 정도 언저리 수준이고요. 만약에 특정 스팟에서 확실히 좀 많이 발생을 좀 하면 뭐 1200명이 넘는 정도 수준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이제 점점 더 이제 백신과 치료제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더 여러 회사에서도 이슈가 좀 발생을 하고 있죠. 조금 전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에서 첫 영국이, 그죠? 만든 백신을, 아스트라제네카에서 만든 백신을 영국이 전 세계 첫 긴급 사용을 승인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영국의 옥스포드와 아스트라제네카가 협업을 좀 해서 만든 백신이기 때문에 사실 뭐 미국 쪽에 있는 뭐 FDA나 이런 데서는 승인에 대해서 임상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다시 하라 라는 식의 언급이 좀 나왔었고, 자국의 회사가 만든 백신을 조금 더 효용성 있게 활용하려는 미국의 의지도 저는 봤었는데, 어찌됐건 뭐 사실은 아스트라제네카의 백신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보관하기도 좀 편하고요. 아주 콜드체인을 이용해서 저온에서 보관을 하지 않아도 되고, 그리고 금액도 좀 저렴하기 때문에 부작용 이슈만 없다면 가장 보급할 수 있는 보급형 백신이라고 판단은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부작용에 대한 이슈와 조금은 임상에 대한 불안감, 그죠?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제대로 좀 그 진행이 안 된 부분이 있다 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현재 이 주가에도 상당 부분 아스트라제네카 주가에도 영향을 미쳤었던 부분이 있고, 뭐 그런 선례가 있었죠. 이제 그런 환경 속에서 어쨌든 현재 또 이 영국발 변이 바이러스가 감염자가 또 나왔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부득이하게 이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니즈를 더욱더 키운 것이 아니냐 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현재 이제는 뭐 모더나, 화이자에 나올 만한 백신들은 노바백스 빼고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아울러서 이렇게 좀 미국에서도 변이 바이러스가 나왔고 국내에서도 감염자가 또 나왔고, 요런 상황이 조금씩 진행이 좀 되고 있다. 이게 어떻게 보면 향후에 주식시장에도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이다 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예상보다 훨씬 더 강하게 이 코로나에 대한 이슈들이 불거져 나오고 생각보다는 장기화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씨젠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루어질 수 있는 충분한 명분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하고, 다만 이제 그 상승폭이 엄청나게 다시 레벨업해서 갈 수 있을 거냐, 그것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를 찍겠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 주가 수준보다는 분명 반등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 반등의 레벨별로 부침이 있겠지만 돌파를 해준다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전고점 대비해서 메이크업하면서 올라갈 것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이제 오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에 대한 이슈, 전일의 셀트리온의 치료제에 대한 이슈, 그런 많은 이슈들에도 불구하고 씨젠이 생각보다 예전보다는 정말 잘 버텨주고 있는 움직임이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 씨젠의 한 29만원 정도 가까이 갔던 요 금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종가가 17만원까지 빠지면서 한 번도 브레이크 없이 내리 계단식 하락 3번을 해가지고 백신 이슈로요 37%가 빠졌습니다. 37%가 빠졌고, 여기 고점대를 대비해도 29%인데 여기 37%니까 사실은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것 같고요. 그 기간이 얼마 안 됐습니다. 그죠? 11월 말이니까 한두 달 만에 계좌가 거의 반토막 나는 수준으로 많은 좀 비중을 실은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이 지금 하락에서 굉장히 힘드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또 이 신풍제약의 하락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신풍제약도 제가 이 구간대에서 말씀을 좀 드렸었고 다행히 좀 강하게 갔고요. 여기서도 이렇게 쭉 가다가 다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랄까요, 좀 이제 그런 기대감이 생각보다는 좀 높다? 다시 반등이 나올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씨젠보다는 더 높다라는 좀 생각을 하는데, 그죠? 물론 지금 이 순간에 지금 이 30, 여기서 고점 잡으신 분들은 이제 씨젠하고 비슷한 정도 수준의 공포감을 느끼시겠죠. 36% 정도 빠졌으니까요. 그런데 씨젠은 잘 가다가 이렇게 완전히 밀려버리면서 반등을 제대로 못 주고, 워낙 지금 실적도 괜찮고 다 괜찮은데 이렇게 돼버리니까 뭔가 정말 모멘텀이 있지 않고서는 반등이 나오기 좀 힘든, 그죠? 괜찮은데 빠지니까 속수무책인 거죠. 그런 상황으로 좀 더욱더 멘탈이 많이 좀 힘드셨을 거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물론 셀트리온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슈가 있었죠. 치료제란 이슈가, 그죠? 치료제란 이슈가 있었습니다. 셀트리온은. 그래서 조금 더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구간대에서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는 분들은 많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 이 구간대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다. 그죠? 또 이 구간대에서 아주 슬슬 흘러내리기 때문에 여기를 그냥 매도 쳐버리고 나가기가 쉽지 않다. 그죠? 마치 씨젠에서 이 박스권, 그죠? 씨젠의 이 박스권에서 매도 치고 나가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이 구간대에서 매도 치고 나가기가 쉽지 않은 것처럼 <clears throat> 여기서 그런 것처럼 이제 셀트리온도 요 구간대를 버티기가 참 쉽지 않았을 거라 생각이 좀 됩니다. 그리고 이래 눌러버리기 때문에 쉽진 않죠. 그런데 역시 마찬가지로 셀트리온도 이런 부침을 좀 겪고 나서 뭐 실적도 좋고 워낙 뭐 주주 친화적인 회사기도 하고 치료제를 계속 개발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이렇게 강하게 반등 주고 나서 눌렸다가, 그죠? 요렇게 간 거거든요, 지금. 그죠? 여기 또 버텨주니까 올라가고요. 자, 씨젠으로 가보면 똑같진 않겠습니다만 한번 양봉 들어주고, 그죠? 살짝 눌렸어요. 많이 눌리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이 양봉의 한 반 정도, 그죠? 보통 우리가 상승이든 하락이든 그 추세가 유지되려면 상승의 경우에 빗대서 보면요, 단순 캔들로 보면 이렇게 상승이 나온다라고 가정했을 때 눌릴 때에, 그죠? 뭐 눌리던 아니면 뭐 돌파를 하건, 만약에 갭 떠가지고 양봉 달고서 음봉으로 쭉 윗꼬리 달고 내려온다라고 해도 1차적으로는 이 몸통의 머리, 그죠? 머리를 건드리지 않으면 좋고, 아무리 빠져도 이 정도 라인까지 버텨주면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서 음봉이 이 몸통의 한 반 정도 순으로 저는 빠졌다라고 보고 있어요. 거래량도 전일에 나온 거래량에 상당히 못 미치는 한 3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거래량이죠. 그 정도로 지금 어느 정도 조금 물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죠? 이 정도 상승할 때에 어찌됐건 조금 더 거래량이 터졌으면 좋겠습니다만 한 150만 주 정도 나온 요 거래량의 3분의 1 수준의 거래량으로 음봉 정도로 적당히 좀 마감을 했다. 적당한 수준에서 마감을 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우선은 이 22평선을 돌파하는 시도를 하는 과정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새해 첫 출발에 이 20만원이라는 이 금액을 돌파를 하면서 충분히 21만원, 나아가서 24만원까지도 돌파 시도를 할 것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되고, 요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가는 과정에서 음봉 맞은 거기 때문에 요거는 뭐 큰 이슈 없습니다. 여기서 다시 저는 다시 눌릴 거란 <laughs> 생각은 진짜 안 들거든요. 예, 여기서 다시 눌릴 거란 생각은 안 듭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쌍바닥을 만들고 나서 요렇게, 그죠? 이 상승하는 과정에는 이런 또 움직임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 이런 움직임을 가지고, 그죠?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 어쨌든 뭐 오늘 뭐 소위 말하는 뭐 아름다운 조정 정도 수준으로 음봉으로 조금 빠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전일에 샀던 이 외인들의 물량들 상당 부분은 나왔고, 그죠? 기관들은 뭐 연말이고 하니까 <clears throat> 조금 더 강한 종목으로 들어가서 매도를 좀 했다. 개인들을 좀 240억 정도 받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은 뭐 지금 차트상으로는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움직임을 지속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12월이 지나서 1월달 갑작스럽게 어떤 씨젠의 악재가 나오지 않는 이상, 악재라는 것은 키트 자체에 대한 어떤 신뢰도가 떨어지는 이슈라든지 아니면 뭐 소위 말하는 뭐 전환사채, 유상증자, 대주주 매도 뭐 이런 것들, 상당히 지금 <laughs> 상황에서는 나오기 힘든 뭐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현재 상태에서 추세를 깨지 않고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 추세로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실 게 흔히 뭐 거래량과 캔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맞습니다. 근데 이 지표도 가끔 전 살피거든요. stochastic상으로 지표를 좀 살피는데 이 구간대에서 보면 과매도권에서 조금 더 크게 볼까요? 여러분들 보시기 편하게.
이렇게 볼게요. 스토캐스틱상으로 과매도권에 있다가 이제 매수를 하는 시점이 지나고 나서는 쭉 매도 타점이 안 나오고 유지가 되죠. 어찌됐건 그 구간에서 상승을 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서 과매수권에 진입하고 나서 계속 버텨줬고, 여기서 이제 과매도권이었다가 증가를 하다 보니까 쭉 버티면서 이상 올라갔고요. 지금 과매도권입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충분히 많이 매도를 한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충분히 많이. 이 상승처럼 물론 가파른 상승은 아니었지만 반드시 그 서서히라도 올라갈 타이밍에 와 있다. 지금 절대 지금은 매도할 타이밍은 아니고 오히려 과매도권까지는 좀 지켜보자. 제가 스토캐스틱이라는 지표를 사용합니다. 가끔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도 시점은 절대 아니다. 음봉 하나, 그죠? 음봉 하나, 뭐 음봉 두 개 요런 거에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조금 더 큰 그림을 보신다면 지금은 추세를 쌍바닥을 만들고 추세를 좀 전환해주는 움직임을 가져갈 개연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상으로도 지금 누가 봐도 지금 조정 구간인 상황, 그죠? 누가 봐도 조정 구간인 상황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그래서 다시 봐도 지금 현재 어찌됐건 요 정도 라인대 최저점 17만 5천원 정도 라인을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요 정도 구간 한 21만원에서 24만원 정도 라인, 요 안에서 박스권을 잘 이루다가 다시 이제 조정을 좀 마무리하고 돌파해서 20만원 이상으로 안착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투심에 대한 부분들 혹은 추가적으로 나올 만한 이슈들이 있다면 뭐 이슈들, 지금 뭐 저도 관련해서 내용들을 쭉 살피다 보면 임시주총을 이제 열려고 하는 주주분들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분들 어떤 카페 조직된 분들이신 것 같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임시주총을 하면 아무래도 회사 측에서는 부담을 느끼죠. 어쨌든 간에 주주의 그런 임시주총까지 한다라는 것은 뭐 3월 달에 어차피 주주총회가 있을 건데, 그죠? 근데 임시주총으로 막 1월이나 이런 때 열어버리면 상당히 좀 부담이 될 수 있고, 충분히 그 주주분들의 의사를 또 듣고자 하는 회사인 것 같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찌됐건 현재 여러 가지 이슈들도 남아있기 때문에 이 구간대에서 잘 좀 버텨주고 좋은 이슈 모멘텀 한 방이면 상당히 좀 강하게 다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잘 좀 그런 자리를 잘 만들어주고 있다. 이렇게 좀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뭐 신용거래 같은 경우에도 잔고가 6.48%인데요. 신용이 최근에 뭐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증시자금에서 신용이 뭐 많은데 19조 가까이 되는데, 그죠? 신용이 이 정도인데 뭐 개별 종목이라고 신용이 없겠습니까? 씨젠이 좀 많다 손 치더라도.
이렇게 지금 있는 상태에서 무조건 이걸 갖다가 예년처럼 10조까지 떨어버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냥 가는 겁니다. 그냥 언젠가는 뭐 신용 비중을 조정할 때가 올 수 있겠습니다만 예탁금도 그만큼 늘어나고 있고요. 엄청나게 예탁금 지금 들어오죠. 해서 신용 비중은 어쨌든 잔고가 뭐 10% 넘어가지 않고 하기 때문에 6.48% 많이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이거 거의 9%까지 갔었잖아요. 그죠? 8% 넘어가고. 그리고 예전에 한창 증가할 시점 13만원대 이때, 그때 이때쯤일 거예요 아마. 막 가파르게 상승할 이 초입에 이때도 한 6.93%, 6.95%에서 그냥 내리 달려가지고 이때 한번 12% 나오면서 확 줄어버리고요. 슈팅 나올 때 이제 수익 실현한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그렇다 보니까 이제 그런 움직임을 가지고 가다가, 그죠? 움직임을 가지고 가다가 쭉 지금 잔고가 어찌됐건 뭐 요 정도 수준으로는 충분히 좀 그 합리적인 수준으로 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요런 측면에서 어찌됐건 현재는 잔고가 이 정도라도 뭐 크게 이슈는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공매도를 봐도 저는 뭐 공매도에 대한 이슈는 크게 뭐 살펴보고 있지는 않습니다만, 뭐 공매도를 보기 전에 대차 거래를 좀 본다면, 공매도를 제가 뭐 쳐본 적이 없어서 디테일하게 몰라도 대차 거래를 보면 이 대차 잔고라는 것이 사실 국산 공매도의 어떤 선행 지표거든요. 그래서 이 공매도의 선행 지표라고 봤을 때 대차 잔고가 좀 이렇게 그래도 상환을 좀 통해서 조금은 눌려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크게 저는 이슈가 있다라고 생각은 안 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추후에도 충분히 이 씨젠이라는 종목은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도 올해 고생하신 만큼 조금 더 관망하시면서 주가를 좀 지켜보신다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이제 긍정적인 움직임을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찌됐건 남은 거래일은 이제 끝났고 이번 주말간에 계속적으로 좀 다른 종목들 영상 올려드리고 추가적으로 좀 관심있게 볼 수 있는 섹터들도 제가 좀 올려드릴 예정이거든요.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